안녕하세요. 로하스다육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도 새로 입고된 아이들하고 예쁜 바위솔 판매 영상 올려볼게요. 요즘 이제 아이들이 다 깨어나서 바위솔 정원이 점점 더 예뻐지네요. 제가 요즘 유토피아 심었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아이가 유토피아예요. 이렇게 오리소품 이용해서 유토피아 심어졌는데 예쁘죠? 이웃에서 항아리 깨졌다고 줬는데 저희가 잘 쓰고 있어요. 요거는 먼저 심은 구슬바위솔이고요. 손님이 심어달라고 맡겨놓은 것도 있는데 그것도 잠깐 보여드릴게요. 제가 먼저 영상에서 넬소룩으로 개구리 소품을 넣고 심은 거 보여드렸을 거예요. 그거 보시고 이거 맡기신 건데요. 소품을 이용해서 넬소룩으로 심은 거예요. 넬소룩을 전부 넣은 건 아니고요. 이 끝부분하고 이렇게 소품 넣는 부분은 넬소룩으로 넣고요. 요런 부분은 그냥 바위솔 심는 흙으로 심은 거예요. 이렇게 닭도 보이고 여긴 돼지천사예요. 넬소룩 전부 사용하지 않고 부분적으로 사용해서 심으셔도 아주 예쁘게 심을 수 있어요. 이게 넬소룩의 매력인 것 같아요. 넬소룩으로 심으면은 어디에나 목부작도 되고 석부작도 얼마든지 예쁘게 심을 수 있어요. 그리고 요 앞에는 이렇게 돌 사이사이에다가 제가 능견을 심어 놨던 건데요. 벌써 한 2년이 됐네요. 올겨울도 잘 나고 지금 이렇게 예쁘게 얼굴을 보여주고 있어요. 찾아가시기 전에 제가 잠깐 영상 올려봤어요. 그럼 판매할 아이들 보러 갈게요. 판매할 아이들 소개시켜 드릴게요. 요 앞에는 잉글랜드 칼카리움이에요. 지금 자구는 달지 않았지만 자구도 잘 치고 예쁘게 자라나는 아이예요. 제가 이따 끝나는 영상에서 어떻게 컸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잉글랜드 칼카리움이요. 가격은 2,000원이에요.
그리고 이 아이는 삼색 비요. 지금 안에 보이시나요? 이렇게 물드는 아이고요. 자구는 나오기 시작했어요. 예, 가격은 2,000원이요. 그리고 이 아이는 윌리엄이요. 예, 자구 많이 나오죠? 이 아이도 가격은 2,000원이에요. 그리고 이 아이는 길라움스예요. 이 아이는 색감이 정말 예쁘네요. 가격은 3,000원이에요. 이 아이는 유토피아요. 제가 아까 심은 거 보여드렸는데요. 여러 아이를 한꺼번에 심어 놓으면 정말 멋진 것 같아요. 예, 가격은 3,000원이요. 유토피아예요. 그리고 이 아이는 아스트리트요. 예, 솔방울하고 닮았는데요. 좀 얼굴이 더 크고요. 이 아이도 월동도 잘하고요. 이렇게 자구 단 아이 꽂아 나오면 다 잘 크니까요. 이런 아이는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스트리트요. 가격은 3,000원이에요. 이 아이는 딸기요. 이 아이도 가격은 3,000원이에요. 예, 얼굴 예쁘죠? 그리고 이 아이는 먼저도 한번 소개시켜 드렸었는데요. 레인보우예요. 예, 자구 많이 나오고요. 먼저 판매된 아이는 자구는 없었는데 이 아이는 자구가 많이 나오고 있어요. 가격은 4,000원이에요. 그리고 이 아이는 아이핀이요. 아, 색감 예쁘죠? 예, 5,000원이에요. 가격은. 그리고 이 아이는 새로 입고된 아이인데요. 퀸트센스예요. 이렇게 자구 달고 있고요. 아, 색감도 예쁘죠?
가격은 5,000원이에요. 그리고 이 아이는 에드워드 벨즈요. 예, 자구 많이 달았죠? 가격은 5,000원이요. 그리고 이 아이는 도미닉스요. 예, 얼굴 예쁘죠? 아, 이 아이는 색감도 아주 예쁘네요. 가격은 6,000원이에요. 이 아이는 로즈 봉황이에요. 한 개에는 6,000원, 두 개에는 10,000원이에요. 그리고 이 아이는 골드 너겟이요. 아, 너무 예쁘죠? 예, 사이즈는 작은데요. 가격은 12,000원이에요. 요렇게요. 그리고 이 아이는 색슨바위솔이요. 예, 자구 안 다른 아이들은 없고요. 다 자구를 달기 시작했어요. 예, 자구 다 나오고 있고요. 가격은 60,000원이에요. 아, 색감 예쁘죠? 오늘 판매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가 아까 잉글랜드 칼카리움 어떻게 컸는지 보여드린다고 했는데 그거 한번 보러 갈게요. 아, 레인보우도 예뻐요. 레인보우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잉글랜드 칼카리움 보여드릴게요. 요 아이가 잉글랜드 칼카리움이에요. 저희가 바위솔 정원 만든 지 한 1년 살짝 넘었는데요. 이렇게 자구 번식을 많이 했어요. 아, 예쁘죠? 예, 제가 먼저도 보여드렸던 선셋이고요. 요 아이가 월동을 잘한다는 레드 드래곤이에요. 아, 멋지죠? 제가 레인보우도 잠깐 보여드릴게요. 요 아이가 레인보우예요.
색감도 예쁘고 이 아이도 자구를 잘 달아요. 그리고 이 아이는 선버스트예요. 색감 약간 핑크빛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선버스트인데 이 아이도 자구를 아주 요 아이가 하나거든요. 자구 아주 많이 달았어요. 그리고 요 아이는 부엉이요. 그리고 요 아이는 색감이 독특하죠. 요 아이는 브론즈 파스텔이요. 자구 번식 이 아이도 많이 했어요. 이 아이는 능류네요. 바위솔 정원 심으실 때 이렇게 같은 아이끼리 이렇게 뭐 3개, 3개, 5개 이런 식으로 심으시면 컸을 때 아주 더 예쁘고 보기가 좋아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